아주머, 주마주 주마, 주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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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화장이 잘 됐어요. 그렇죠. 지금 얼굴을 다들 확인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한 명씩. 자, 우리 언니? 응? 나아요. 안녕. 어, 뭐야? 야. 아, 네. <laughs> 다가 나오나? 오늘 아무리 내렸어요. 까노람입니다 아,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오, 네, 수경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야? <laughs> 아왜 나도 찍었어? 아니. 안녕. 재현이 안녕. 안녕 막내야. 안녕하세요. 오늘 어, 기분이 저, 어때요? 네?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내가 물었잖아요. 아, 저 아주 좋아요왜 좋아요? 제주사니까요 아, <laughs> 언니가 그냥 한게 아니야. 아. 그냥 했어. 키, 안녕. 아, <목소리> 이렇게 현영이의 셀카 셀카는 끝이 났습니다. 잘했어요. 바다라고? 바다라 우와, 바다. 어디? 어디? 옆에, 옆에. 옆에, 옆에. 음. 우와. 우와. 제주도에 오니까. 그렇죠. 공기가 너무 좋아요. 공기가 너무 좋아서 진짜 너무 막뛰놀고 <뛰어내보고> 싶고, <목소리> 자꾸 오고 싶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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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laughs> 집도 예쁘다 근데 흰색 깔로 몰딩이 났어요. 저 진짜 볼. 나중에 나이 젊고 나이 젊기고가족 이렇게 아. 다, 아. 키우고 네. 네. 다 키우고 가족을 다 키우고 내 애기들 많이 아. 키운 다음에 이런데 와서 진짜 아. 남편이랑 오붓하기 집에서만 사고 거예요. 결혼을 할 생각이 아. 있었다니 대단한데요? 네. <laughs> 누가 그랬는데 아이돌은 결혼하면 안된어요 왜요? 아이돌이니까요. 언니 결혼 하나 안 하. 언니 결혼 너가 제일 먼저 갈걸 <laughs> 언니 결혼하면 돌 아이 돌 아이돌 아이. <laughs> 우리 윤혜도 찍어줘야지. 윤혜 윤해 엄마랑 통화한다. 비싸. 여기는 아파트가 별로 안 보여요. 어? 아까 누가? 아, 이거 찍었어? 봐봐. 이건 잠깐만. 네. 아 이거 아니잖아. 아까 지영이가 찍었거든. 봐봐. 찰나. 네. 나야 너가아 네. 너야? 이건 승하구요. 네. 여기 타고 있는 사람은 고우리, 네. 미는 사람은 네. 노을입니다. 네. <웃음> 신났어. <웃음> 이렇게 있나? 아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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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순환이> 저 이러고 놀았습니다. <laughs> 신났구만, 신났어. 제주도에 오면 이렇게 되나봐요. 사람, 그죠? 그렇죠? 아이, 뭐, 이럴 때, 이럴 수 없잖아요. 이럴 때한번 놀아보죠. 언제 응. 놀아보겠어요?